어우, 레키카드. 나이스.
뛰는 소리. 이쪽이네. 원원수가? 아, 저격 scav 반응한 거구나. 어디지? 파인우드 쪽 같은데? 파인우드 가보자. 파인우드. 잠깐만, 죽을 수도 있으니까 레키카드 여기다 버려놓고. 기억해. 여기서 발견한 저격 scav가 어딜 바라보고 있는지를 보고 싶은데 안 보이네. 배율이 없어서. 파인우드였던 것 같은데, 총소리. 그죠? 실내 총소리였잖아. 아, 시체가 즐비하구만. 오, 원래잖아. 여기 안 털렸네? 밖에 뛰는 소리. 어, scav고. 레덱스 찬스. 나무 밟는 소리, scav고. 여기서 의약품이 이제 좀 젠이 잘 안되는 느낌 아니? 아드레날린. 사운드. Scav 친구. 따르꼴라. 여 근처에 없나봐, 피엠씨. <clears throat> 비트코인. 발론카 맛있지? 어, 이거 칸성비 안 나오네? 둘, 넷, 여섯. 버려, 그러면. 아, 아니구나. 이걸 집어넣고 이거를 입으면 되잖아? 아, 그래도 똑같은 건가?
아, 아니지, 안 똑같아. 유튜브 방송 잘 되나요? 어! 여기다. 어, 잡았나 본데? You kill them? Kill him?
Run that away.
어, 아니네. 가자! <laughs> 어, 들어가자. 어딨어? 멀리서 쐈는데? 어디야, 어디야? 아, 이수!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와, 속도 보소? 개빠르네, 그냥.
Oh, well done.
Nice.
Any chance I can get that D V S?
Nice, bro.
Scope at least?
I think he had a friend, though. I...
이거 뭐야, 뭐, 목소리 영화 배우요? 앙, 앙. 탄창은 챙기지 말자, 양심적으로. Nice, bro. Damn, you good.
Scav army just showed up.
Wow, yeah.
<laughs> 아우, 땀내, 씨발. <laughs>
Let's find another, huh? Put him down.
아! 야, 나 랩키카드. <laughs> 랩키카드 놓고 왔다.
Saw another one earlier over by, uh...
어, 진짜 맥주 트름 냄새 오지게 나는데? 어, 이걸 기억해낸다고. 능지 상승. 진짜 좀 있으면 타르코프 접을 듯. 어, 저기 뭐 뛴다. 나도 이거 있으면 어디서 꿀리지 않지. 어. 사십일 렙 dog tag 맛있고. 이쪽에서 총소리? 아, 저긴가? 일단 건너가 보죠. 뭐야, 사운드. 음, 충수 farming. 껐냐? 아, 여기 탄박스구나. 어. 철 밟는 소리?
요거였나? 까비. 이 초폭도 나쁘지 않아. 우체국 털려있는데? 여기 아까 우체국 건물로 들어간 게, 어! 아씨, 놀래라. 아, 뭔 소리야, 방금. 여기 근데 일단 유캐브가 죽어있긴 함. 공사장 수류탄 챙겨서 깨벼? 공사장에서 수류탄 챙긴 다음에 저기 어디야? 사운드. Double back? Double back. 어, 이 친구 아까 그 친구다. 디발 잡은 친구. You got a P M C?
Это что за хрень?
Oh my. Take it, take it. Take it, bro. Oh, shit. 아, 달라는 거야? 오, 더 줄라나봐. 어. 더 줘, 더 줘. 어. 아, 이 친구, 뭐지? 이 가치를 제대로 아는 친구를 만났네? 그래. 아니, 미서부 오니까 이게 된다고? 내가 진짜 이걸 얼마나 많이 시도했는데 미서부로 오니까 일 트 만에 돼버리네? 어, 상도덕을 알아. 꽉 찼는데, 칸. 데지아스 털렸고. <clears throat> 빠이빠이.
깨벽, 어, 사운드. 야, 이거 방금 얘 죽은 거 같은데? 뭐야? 벽, 벽을 쏘는 느낌인데? 끝! 뒤에 있는 거 조심. 어! 야, 안에 있다, 여기. 여기 안에 있어. 과출 되나, 이거? 아니네, 여기네? 오케이. 아, 과출 안 된다. 빨리 쇼 봐야겠는데? 아, 뒤인가? 아, 헷갈려. 앞이요, 뒤요? 잠깐만, 웰도닌? 이거 뭐죠? 일단 빨아. 아드? 아드로 안 되지. 몰라, 빨 수 있는 거 다 빨자, 일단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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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. 일단 살았어. 어... 집중할 수 있다. 어디지, 근데? 어디서 쏜 거야? 야, 앞인지 뒤인지 모르겠어. 뒤인가? 뒤인 거 같아, 그지? 여기. 아, 여기, 여기. 일단 치료부터 좀 하자. 단발이에요? 어, 그러네. 나이스 브리핑.
요쪽 clear 해볼까? <clears throat> 총도 생겼는데. Breaching 한 데가 여, 어디였지? 여기였나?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. 어, 이 피엠씨 정리하고 아까 그 디발 챙긴 친구 거 farming 해야 돼. 여기 아닌데? 엿보기 구멍. 안 보여. 돌아서 타르뱅크 진입해서 타르뱅크까지 clear하고 먹자, 시체. <clears throat> 우체국 쪽 봤다고? 근데 내가 우체국에서 나왔잖아. 일단 배제. 타르뱅크부터 clear. 여기 시체 있네, Scav. 아, 과적. 풀소리 밖에. 저건 깨벽 쪽 풀소리 같고. 뭐야. 어, 이거 보고 깜짝 놀랐네. 어디지? 물밥 먹어야 돼. <clears throat> 우체국인가, 진짜? 한 잔 더 해.
아, 아까 그 친구 간 거 너무 아쉽네. 그 크게 될 친구였는데 말이야. 어? 이런 데서 쉽게 죽을 그런 친구가 아니었는데. 어, 아쉽게 됐구만. 사탄 좀 하고 가죠? <clears throat> 어, 그렇게 갈 줄 누가 알았나. 피자고. 여기서 얘를 쏴서 여기에 피가 튀었다는 거지. 사운드 앞에. 앞에 사운드. 걷는 소리 났어. 어이, 씨발, 깜짝아. 어이.
Тут наших бьют!
얘 소리였나, 방금? 음. 아까 그 친구 보러 가죠? 죽은 유캐브 친구 시체 보러. 내가 준 랩키 카드가 있을 거 아니야, 그 시체에. 그지? 우체국 쪽 맞는 거 같은데, 여기 원래 scav 한두 마리 남아 있었는데. 아니, 진짜 하루에 세 번 튕기는 거 국룰인가? 여태 한 다여섯 시간 동안 안 튕기다가 한 번 튕기니까 이제, 어? 밑도 끝도 없이 계속 튕기네? 딱 봐도 죽음, 이건. 응, 살았쥬? 이 친구 이 근처에서 죽었는데? 이거 아니었어. 카우보이 모자 아니었나?
어, 이거다. Nice. 와, 이거 부, 주무기 이 번에다 넣어놔가지고 scav가 안 가져갔네, 그치? <laughs> 근데 가방이랑 조끼는 가져갔네. 에헤이. 이 친구 내 랩키 카드 들고 있을 텐데. 제발 주머니에! 아, 까비. 아, 내 랩키 카드. 돌고 돌아 나에게 돌아오는 줄 알았는데, 이거. 어, 세핑이다. 어, 뭐야. 여기 있을 수도? 아잉, 아까워요. 달달한데, 근데? 뭘 버려야 되나? 물 버릴까? 가방은 없나, 어디? 아니면 여기 근처에서 죽은 scav 시체 farming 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, 그죠? 바꿔 먹어놓고 죽었을 수도 있잖아, 그 scav가. 가방 큰 거 nice. 점점 맛있어지는 중. 뒤에 가방 있었다고요? 시체에 겹쳐 있었어요? 고랭? <laughs> 오늘 늦으셨습니다. 아닌 것 같은데? 어, 아닌가벼? 칸 채우러 가자. <laughs> 아님 말고랑 밴해주세요가 있는데, 어, 아님 말고는 밴하고 싶고 밴해주세요는 밴하고 싶지가 않은데? <laughs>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다. 잠깐만, 화장실 좀. 나 왜, 왜, 왜? 뭐가 없어? 나 왜? 나 물밥 가득가득 먹었었는데 왜 이래? 멜도닌 부작용인가 이거? 뭐야? 왜 이럼? 진짜 모름. 아, 멜도닌 부작용. 아, 멜도닌을 빨아봤어야 알지 이거. 와, 피단 거 봐. 빨리 채워. 나가야겠는데 바로? 언제까지가? 구십삼 초? 견딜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그지? 뭐야, 나 왜 이거 다 먹어, 지금 설탕? 아니, 나 분명히 십구 남은 거 보고 십팔 먹었는데? 개빡치네.
뭐야. 내 설탕! 십만 원짜리. 초콜릿 먹을 수 있는데 초콜릿도 비싸잖아요. 어, 저거는 장사하는데 쓸 재료야. 나는 그냥 뭐, 어? 손질하고 남은 야채 찌꺼기나 먹어야지. 먹고 살려면 이렇게 해야지 뭐. 뭐야, 얘도 피엠씨인데? 아니네? 요거도 팔만하지 않나? 브이피오 소음기? 그럼 버틸 수 있겠다, 대충. <laughs> 초콜릿 또 씹으면 오만 원. <laughs> 합이 십오만 원이요. 여기 이미 털렸겠지? 뭐야, 구 분밖에 안 남았네. 체크 십오까지 싹싹 털었나 보다. 대충 주차장 털고 나가면 되겠는데? 잠깐만요. 탈출구가 어디로 가야 돼? 카타콤? 카타콤... 아니다. 여기서 킵파밍하고 hideout 킵파밍하고 hideout 털고 나가자. 뭐야? 보스 떴나 본데? 보스 뜬 거 아님? 팔 분 남았어. 님들 이거 ventilation이 저기 맞죠? 그 소, 저 어디야? 시네마 있는 쪽. 음, 감사합니다. 정답. 레덱스. 아, 까비. <laughs> 아, 좀 양심 없었나? <laughs> 어. hideout 먹었고. 그냥 뭔가 갑자기 그런 느낌 있잖아. 갑자기 뜰 것 같은 느낌.
원원 수가. 아, 그, 아, 그, 그게 지금, 지금 개 아쉽네. 내 거 랩 keycard. 아, 그 가방 scav가 가져간 거겠지? 조끼 밖으로 꺼내져 있는 거 보면? 딱 타이밍상 타르뱅크 clear 할 때 딱 가져간 거 같은데? 일반 scav가. 어우, 테르미. 맛있어. 여기서 설탕 잘 뜨지 않나요? 어, 나쁘지 않네. 나 스오타 map 확장되기 전에 어떤 분 유튜브 보고 그 유캐브 딱 그 farming 루트 그런 거 하면서 다닐 때 여기 무조건 들렸었는데, 여기랑 여기 그 hidden stash, 그리고 hideout, 그리고 여기 컴퓨터 털고 서랍 털고. 그때 완전 진짜 찐 newbie였는데 첫 시즌에. 그때가 새록새록 생각이 나네요. 울레 선반이 어디예요? 아, 인체 말씀하신 거구나. 울리. 올리 선반. <clears throat> 아니 진짜 올리 선반 가면은 정수 필터 거의 세 개씩은 기본으로 먹고 나오지 않나? 진짜 돈 벌만해. 유캡으로 또 갈만할 것 같지 않음? 솔직히 인체 farming하러 가는 사람 거의 없어가지고. 나가자. 칸 다 채웠으니까.
Ох, зацепили меня козлы!
바이바이.